그래도 뭐 술어 정도는 다 정리가 좀 돼 있으신 거죠. 예, 우리가 문자나 술어가 정리가 잘 안 됐으면 사실은 이제 수업 속도를 따라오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충 그 레벨을 그러니까 한 우리 술어 정도는 우리가 다 아신다고 보고, 예, 아신다고 보고, 술어에 대한 뭐 별도 정의는 하지 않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무슨 뭐 육친, 신살 뭐 이런 것에 대한 개념은 <clears throat> 이미 가지고 계신다고 보고 쭉쭉쭉 그렇게 진도를 채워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수업 목표가 사실 우리 뭐 무엇이든 물어보시오. 이게 사실은 이게 너무 <laughs> 제목이 너무 커요, 사실은요. 예, 이거 뭐 제가 다 아는 사람도 아닌데 다 물어봐라 해가지고 이거 참말로 큰일 났구나. 근데 대강 그동안 주신 질문을 기준으로 중복되는 걸 감안해서 예, 그 타이틀들을 쭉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꼭 나눠드린 그 세미노트를 한번 이제 봐보시죠. 그게 예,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그 궁금해 하시는 내용이 보니까 예, 여기 적어놓은 어떤 제목들 안에 거의 다 예, 걸려들고 또 뭐 포함되어 있어서 제가 큰 제목 중심으로 정리를 한 겁니다. 물론 이 큰 제목에 또 그 수업 하나하나 진행할 때마다 제가 그 소제목이라든지 중요한 그 핵심 키워드 이런 것들을 또 프린트물로 그날 당일 당일 또 나눠드리면서 수업을 진행할 거니까요. 오늘 뭐 당장 또 생각 안 나시더라도 저 맨 마지막 보면 14번에 기타 있죠, 기타. 예. <clears throat> 그 기타 편에 넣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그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그걸 좀 메모해 놓으셨다가 또 수업 중에라도, 예, 이렇게 수업 중이라는 것은 뭐 지금 강의 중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이렇게 차수를 변경할 때, 예, 생각나시는 거 정리해 가지고 주시면 기타 편에 또 모아 가지고 그 주제에 대해서 한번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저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뭐 사실은 뭐 진도를 오늘 나가는 건 아니고, 예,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수업을 앞으로 진행을 해나가겠다는 어떤 그런 그 틀을 한번 서로 한번 조율을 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삼고, 또 여기 있는 제목들에서 이제 어떤 어떤 걸 다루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메모를 갖다가 이렇게 쭉 해두시면 이제 그 시기에 그 수업 내용하고 그대로 연결해서 여러분이 이제 자료도 좀 미리 읽어보시고 또 뭐 알고 계신 것, 계시는 내용들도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 이렇게 하면 뭐 충분히 유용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근데 그 비기너 비슷하다는 분도 계시니까, 제일 그렇게 우리가 큰 기준이나 <clears throat> 이 학문의 원리 정도를 먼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제목이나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요. 그래서 또 현업으로 하고 계신 분도 계시죠? 하고 계신 분도 몇 분 또 보이시는데, 예. 그런 분들은 또 뭐냐면, 너무 이렇게, 개념 정리를 마친 걸 또 시간을 내서 다루면은 또 지겨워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이 층층이 레벨이 좀 섞이면 그 강의 레벨을 맞추기가 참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막 여러분이 그런 어떤 한계성이라고 하는 걸 좀 여러분이 전제하시고, 정 이거는 도저히 따로잡기 어렵다 하면은 손을 살짝 들어가지고 또 그 질문을 하십시오. 예. 그러면 최대한 어떤 진행에 방해가 안 되는 수준에서 제가 다 그 부분을 커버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참 무엇이든 물어봐라. 이게 사실 교수님도 할 수 없는 그지요. 예. 그 내용이고, 또 이 학문을 우리가 신이 아닌 이상, 예, 완전한 어떤 그 터득이라는 것을 다 이룩하지 않은 어떤 상태에서 우리가 참 구하기 어려운 제목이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최대한 우리가 목표는 최대한 어떤 디테일까지 우리가 한번 가보기는 가보는데, 예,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한계성들을 조금 전제하시고, 예, 좀 공부를 좀 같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주로 이제 뭐 사주명리에 관해서 이제 참 뭐 사주의 성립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 그죠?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아는데, 예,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제일 우리가 큰 개념부터 이제, 예, 간단하게 정리하고, 우리가 오늘은 뭐 이렇게, 예, 클래스를 이렇게 정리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사주의 성립이 도대체 뭘까요? 예, 연월일시를 말한다. 그죠? 예, 말하는데, <clears throat> 그 연월일시의 어떤 그 변화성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힘으로 작용하느냐. 그랬는데, 제가 외부에 이제 이렇게 이 분야에 그 정보가 없으신 분들한테 강의를 해드릴 때 쓰는 표현이 이거 제가 만드는 겁니다. 예, 이게 어디 고전에 있는 게 아니고, 예, 우리 또 이 학문 체계에서 쓰고 있는 뭐 이렇게 범용적 용어는 아닙니다. 근데 하도 제가 이제 강의를 다니다 보니까 보통 이제 뭐 기의 세계 이렇게 이제 포괄적으로 좀 묶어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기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뭐냐, 이게 참 개념도 어렵고, 그죠? 내용도 어려운 게 기인데, 이 기를 가장 많이 설명해 줄 수 있는 용어나 문자가 없을까 제가 정리를 이렇게 해보다가 이 정도가 가장 그래도 기라고 하는 것을 좀 많이 표현할 수 있는 그 표현이 아니냐. 그래서 요 무형의 능력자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설명하면서 이런 게 뭐가 있을까요? 이게 뜻은 뭡니까? 무형의 능력자. 무형, 그죠? 형태가 없는데, 그죠? 없는데, 무엇을, 능력을 가진 놈, 그죠? 그럼 형태가 없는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뭐 어떤 게 있습니까? 일단 없다. <laughs> 없다. 형태가 없으면 능력이 없다. 없다는 없으시네요. 예. 공기, <laughs> 그렇죠. 우리가 문자상, 그죠? 이 비공자의 그 기운기자 써서 그 추상적 의미도 가지지만 대충 지금 우리 사용하는 공기는 뭐 물질론적인 이해가 많으니까요. 뭐 산소, 질소 이런 것들이니까요. 그것보다 더,
그래서 무형의 능력자라는 그 개념이 알고는 결국 이제 기라는 게 신의 움직임 자체가 이제 보이질 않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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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차피 이것도 알고 보면은 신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신이
예, 예. 예. <laughs> 그죠.
그러니까
그건 뭐 진짜 큰 개념으로 이제 그 보시는 것이고, 우리 물리 세계에서 우리 보여지는 그 예를 들자면 이런 중력. 예, 여러분이 지금 책상에서 안 떨어지고 붙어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바닥에. 예, 중력이라고 하는 큰 힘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전력 또는 우리가 전기라고도 표현하죠. 그죠? 예. 그 다음 또 뭐가 있겠습니까? 뭐 물리학에서는 무슨 핵력 이렇게 표현도 합니다만은, 핵력. 예.
양자학.
그렇죠. 예, 핵력, 그렇게. 예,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천체인력. 천체인력. 그죠? 달하고 지구하고, 또 지구하고 태양하고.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바람.
예, 아직 뭐 빛도 뭐 아직 우리가 아직 물질인지 파동인지 이렇게 아직 구분이 안 돼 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파도 뭐냐면 전파도 있고, 그죠? 예, 우리가 휴대폰을 다 쓸 수 있는 그 힘이 뭐예요? 뉴욕에 있는 사람하고 우리 통화를 할 수 있는 힘이 전파라고 하는 거죠. 예, 파동을 통해서 이 허공 속에 끝없는 그 진동이죠, 그죠? 그 진동을 통해서 우리가 연력 연결됨으로써 그 빛, 그 다음에 열, 그죠? 그 다음에 한난, 추움과 더움, 그죠? 추위, 더위, 온도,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해요? 다 뭐냐면 형태는 없는데 능력을 가진 것이라는 거죠. 우리 생활 속에 뭐 더 나아가 방사선까지 전부 알고 보면 물질의 구성이라고 하는 것하고 물질 구성하고 무형의 능력자들하고 이렇게 사실은 종류가 크게 이렇게 유형, 물질이라는 건 유형 세계고, 그죠? 무형 세계에 들어와 있는 것들이 훨씬 더 어떤 힘, 변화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큰 힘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뭐 여기에 언급되지 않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형태가, 그 다음에 이제 더 크게 나서 아까 말씀하신 그죠? 마음, 그죠? 우리가 그렇죠. 이거 몸은 우리 물질 구성으로서 이루어져 있지만 그 사람한테 순간적으로 확 열받게 막 기를 채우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전자레인지에 한 것처럼 싹 열이 오르죠. 우리가 약 올린다 하잖아요. 막 약을 올리고 막 기를 채우고 이러면 그 말을 들으면 뭐 뚜껑이 열리고 막 그죠? 열을 받고 하잖아요. 그건 무슨 뭐가 전해진 거예요? 우리 소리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다? 유형이다, 무형이다? 무형이요, 그죠? 근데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소리를 통해 가지고, 그죠? 그 소리가 그 사람의 귓구멍에 들어가 가지고 어떤 작용을 일으키는지 모르겠지만, 그죠? 몸이 뜨거워지면서 뚜껑이 살 열리는, 경험 없습니까? <laughs> 자, 이것도 뭐예요? 무형이 능력자예요. 무형의 능력자. 그 다음에 아까 더 그랜드하게 말씀하신 그 God's will, 또 신의 의지, 신의 뜻, 이렇게 가보면 이건 이제 너무나 그랜드한 단위로, 그죠? 이 우주론적인 거의 뭐 무형의 능력이니까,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거의 뭐 신앙적인 어떤 차원까지 가서 우리가 이렇게 이해되는 범주고, 우리가 좀 손쉽게 물리학적으로 우리 이해할 수 있는 그 무형의 능력자라고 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죠?
자, 이 중에서 뭐 중력은 뭐 여러분 뭐 다 아시는, 근데 역학을 이제 하려면 꼭 요 정도는 뭐 우리가 알고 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지금 사주의 성립을 결국 우리가 무엇에서 채택하고 있느냐. 세성. 예. 세성이라고 하는 게 이제 고대 천문지에 우리 나이를 셀 때 쓰는 게 이제 세죠, 그 세. 예. 그죠? 연세, 그죠? 또는 만세, 이런 만세, 만년을 의미하는 거죠. 예. 만세라는 우리. 그래서 요, 해를 우리 세어나가는 이 세가 원래 그 세성이라고 하는 별 이름에서 나오는데 이게 뭐냐? 현대의 목성, 목성. 목성. 목성의 크기가 지구의 몇 배쯤 되는 줄 아십니까? 50배는 아니고 50배 더 커요. 지구의 1400배. 예, 지구의 1400배 크기입니다. 예. 그 다음 질량은 317 내지는 18배 정도. 그건 이제 우리가 추정 물리학적으로 우리가 물리학자들이 학문적으로 정리해 놓은 수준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317, 18배. 그 다음에 공전 주기가 11.86년. 약 12년, 약 12년. 그래서 우리가 지구, 태양과 우리가 그다음 수성, 금성, 그 다음 지구 이렇게 가지고, 그죠? 지구, 그 다음에 화성, 목성, 목성 이렇게 가지고, 그죠? 예. 수금지와 목이니까, 그죠? 예. 이렇게 하면서 이 목성이 뭐냐면은 12년 만에 제자리에 돌아오는 그 공전 주기를 가지는데, 우리 띠를 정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목성의 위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목성이 어디에 머물러 있었느냐가 우리의 그 띠를 결정하게 되는. 근데 정밀하게는 사실 11.86년 차의 편차하고, 그 다음에 지구가 뭐냐면 우리 입춘이라고 하는 24절기라고 하는 것이 이 공전의 어떤 위치를 나누는 거잖아요. 그죠? 예. 이때 발생하는 그걸 기준으로 우리가 이제, 근데, 목성의 위치가 대체적으로 그 띠의 어떤 큰 에너지 패턴을 주제하고, 그 다음에 지구에 작용되고 있는 건 우리 입춘을 써서 우리가 한 해를 나누는 그런 기준으로 쓰고 있죠. 그죠? 예. 그래서 이 무형의 능력자로서 이 천체 인력이 우리가 이제 역학에서는 사실은 굉장히 많이 기준점이 된다. 예. 그러니까 이 천체 인력이 얼마나 힘이 강하냐면, 달이요, 우리 태평양을 한번 건너오면 태평양 물이 약 1m 70cm가 떠요. 그러니까 가까이 있을 때는 달도 뭐냐면은 완전 지구와 등거리로 이렇게 자전을 한, 그 공자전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가까이 오면요, 2m 20cm가 됩니다. 이 정도, 2m 20cm, 아, 제 키가 넘겠다, 그죠? 요, 뭐, 교단을 기준으로 하면 이 정도 떠요. 이것 때문에 뭐예요? 태평양 연안에 있는 모든 바닷가의 해안에는 뭐가 발생해요? 물이 뜨고 올랐다 내리니까 밀물, 썰물죠. 조수, 간만이 생기잖아요. 예, 그 힘이라는 게 보통 힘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인간이 만든 어떤 엔진으로도 그 짧은 시간에 태평양 물을 1m 70cm 다 들어 올릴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달이 지나가면, 예, 물이 뜬다니까요. 예. 그게 그 인력이라는 게 얼마나 강하게 작용하는 것이냐. 예. 그 다음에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 우리가 지구가 공전을 이제 바꾸면서 바뀌는 뭐 우리 현상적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이건 당연히, 예, 지금 우리 지구로, 태양으로부터 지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예, 사계절이 발생하고 이런 거 아시잖아요, 그죠? 예. 그거 외에도 다른 별들의 변화라고 하는 것이, 운행이라는 것이 지속적으로 쭉 이렇게 인력작용을 일으키게 된다는 거죠. 이걸 사실은 뭐 참 없는 걸 저도 용어 정리를 하려니까 힘든데, 저는 이제 이게 뭐 어떤 힘이냐, 이렇게 천체 인력의 운행에 의해서 발생한 여러 가지 어떤 힘을, 그냥 저는 뭐 cosmo wind 이 정도가 제일 적당하지 않을까. Cosmo wind, 그지? Cosmo wind. 이게 또 과학 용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정리를 해보는 과정에서, 이렇게 천체의 운행에 의해서 발생한 여러 가지 어떤 인력, 힘, 무형의 어떤 힘, 이것을 꼭 용어를 붙인다면, 예, 우주에서 불어오는 바람. 여기 바람이 있었습니까? 아니, 바람이 여기 있네. 바람. 예, 이 바람도 우리가 사람이, 예, 살면서, 예, 뭐 갑자기 이성이 좋아져가지고 막 정신을 못 차리고 돌아다니는 거 보면 뭐 얼마나 딱합니까? 예, 경험 있으시네. <laughs> 근데 바람이 나야 정상이거든, 나야. 그 다음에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나는 바람이 신바람이에요, 그죠? 예, 그렇게 그 순간에 그 사람에게 막 불어제치는 그 에너지 흐름, 그리고 그 흐름 때문에 일어나는 어떤 행위와 어떤 동작, 그 다음에 거기서 뭐가 나와요? 운명적인 어떤 결과물이 나오잖아요. 예. 그 신바람 났다 이러면 그죠? 그것 때문에 막 자기가 거기에 대해서 막 행동과 그 어떤 방향을 잡고 막 몰입을 하고 이렇게 가게 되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가 공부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떤 뭐 신살 용어든 계절의 변화든 간지의 변화든 전부 뭐예요? 코스모 윈드의 어떤 속성 변화, 속성 변화라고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하늘에서 부는 바람, 땅에서 부는 바람, 전부 다 뭐냐면은 이렇게 힘으로서 작용하긴 하는데 그 속성이 어떠하냐, 이것만 이렇게 쭉 이렇게 나눠 놓고 있다. 이렇게 크게 전제해도 좋겠다는 거죠. 그래서 그걸 여러분이 이제 좀 머릿속에 대전제를 하시면 전부 다 바람 게임이거든요. 바람 게임. 그 순간에 내가 미쳤다 하지만 미치는 게 그게 맞아요. 내가 그 친구가 왜 좋았을까? 그때 일어난 바람이라는 거죠. 바람. 그 바람을 피하기 어렵다. 그래서 뭐냐면 나무도 봄바람을 피하기 어렵기 때문에 봄이 되면 먼지거리를 해요. 그렇게 꽃을 피우고 싹을 틔우고 이런 그 계절의 바람에 따른 짓거리를 한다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그게 뭐냐면 사람의 삶에 적용돼서 드러나는 게 결국은 운명이더라. 예, 운명이더라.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이제 크게 좀 전제를 하고 이 글자를 바라보더라도 저런 것들을 무엇 하는 겁니까? 이걸. 자, 여기 있는, 자, 여기 지구에 우리 공전을 이렇게 구간을 지어가지고 요 구간, 요 구간을 뭐라고 하자. 구간을 지우잖아요. 예, 뭐, 요걸 뭐, 우리가 절이나 기라고 하자. 그죠? 그 마디니까, 그죠? 마디. 그래서 절이라 하자, 기라 하자. 절이라 하자, 기라 하자. 그럼 여기서 일어나는 기운을 자라 하자, 축이라 하자. 요렇게, 구간 구간을 어떻게 해요? 이걸 부호화 또는 코드화한 거잖아요. 예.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디지털화인 거예요. 디지털화. 예. 그래서 이 디지털화 된 것을 기준으로 우리는 또 해석을 해 나가는데, 이제 이런, 이게, 원래 자연의 기운이라는 것은 연속적이잖아요. 아날로그 아니에요, 아날로그, 그죠? 근데 아날로그한데, 요걸 아까 구간을 이렇게 끊어서, 자라고 이렇게 표현해 놓은 것인데, 이것을 뭐냐, 다시 또 뭐냐면 현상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사이에서 오류가 상당히 많이 발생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특히 이제, 제가 다른 편에 강의할 때도 그랬지만, 범인자 이런 거 볼 때, 자, 이게, 지지의 세 번째다. 뭐 이런 건 뭐 당연한 것이고. 그럼 우리 음력 정월이잖아요. 그죠? 자, 정월인데, 이 인을 이렇게 바라볼 때, 아, 저게 양에 속한다, 목에 속한다, 봄의 시작이다. 이렇게 해서 딱 디지털화해서, 우리가 환산을 하려고 자꾸 이렇게 하는 게, 이 코드, 이렇게 요 문자 코드에 우리가 자꾸 발목이 잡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 코드에 발목이, 아니, 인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그 축에서 빠져나와서 묘로 들어가는 중간 통로의 어떤 운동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왜 필요하느냐면, 원래는 이게 우리 이제 추위 더위로 친다면 이렇게 해서 더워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더워지는데, 자, 요거 후반에 딱 자르면, 자, 이게 봄의 시작에 뭐 입춘, 중간에 우수잖아요. 그죠? 입춘, 우수, 우리 그죠? 12달 나누면 입춘, 우수, 그 다음에 뭐예요? 경칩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똑같은 인자라고 하는 글자 표현이 됐다 하더라도, 요 축에서 빠져나온 자리의 어떤 그 기운의 작용하고, 그래서 묘에 가까워서 이렇게 이루어지는 기운의 작용하고는 같다 다르다. 예, 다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지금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 자, 이게 대운 단위로 바뀌었을 때, 예, 우리가 한 달은 어떻게 어떻게 뭐 묶어서 본다 하더라도, 자, 이게 대운 단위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게 10년 단위잖아요. 10년 단위. 그래서 10년 단위에 우리가 인대운에 들어왔다. 이렇게 했을 때, 인대운을 전부 다 일괄적으로 양에 속하고 목에 속하고 하는 이런 기운을 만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언제 이러면 인대운 안에는 일어난다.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우기면 안 된다는 거죠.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분명히 뭐 인이 뭐냐면 예를 들어 뭐 관성이다. 그럼 관이 뭐냐면 뭐 직장이고 일거리고 남의 일이라면 그 일을 하게 된다는 보편적인 속성이 요 대운에 일어나는 것은 맞긴 한데 그 강약 차이가 있다는 거죠. 강약 차이. 예. 그 강약 차이에서 우리가 목이나 화로서의 속성이 좀 더 활용돼야 되는 어떤 패턴을 가진 사주가, 예, 인이 왔다. 이럴 때에, 예, 요 축에서 인 요 빠져나오는, 이렇게 요걸 반으로 하면 우수잖아요. 그죠? 입춘 우수, 예, 경칩 이렇게 하는데 요까지는 뭐예요? 분명히 인이라고 하는 운이 왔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뭐가? 아, 선생님 운이 왔다는데 와 안 됩니까? 근데 선생님이 보기에는 맞다는 거예요. 분명히 인이 오면은 목이 온다 했거든?
그 시절에 사운이로 만약에 세운이 간다면은.
예. 그래서 여기 요 안에 사람마다 좀 편차가 있겠죠. 사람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패턴 따라서 여기 좀 빨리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완만하게 가는 사람도 있겠죠. 완만하게 가다 이까지 가서 겨우 따라 올라가는 사람이 있겠죠. 그죠? 이렇게 뭐냐면 실제로 그 사람 삶에서 구현되는 어떤 에너지의 어떤 변동, 흐름이라는 거는 편차가 당연히 발생하고 또 어떤 보편적이고 평균적 기준에서 볼 때라도 뭐냐면 이 부분은, 예, 목의 기운이 제대로 지상에 내려서지 지금 다 못하고 있는 상태, 예, 이걸 전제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왜곡을 우리가 항상 이 머릿속에, 아, 천체운동의 단위를 우리가 부호화 또는 코드화했다. 그러니, 인의 어떤 인자가 제대로 작동되려고 하면 요 정도까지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거꾸로 우리가 대운이 우리가 순대운이 아니고 역대운으로 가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써먹는 걸 거꾸로 써먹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빨리 써먹고 뒤에는 바람이 점점점 빠지고, 그죠? 바람이 점점 빠진다. 그래서 요때는 뭐냐면 한 요 정도에 가까이 오면 인대운이 2, 3년이 남았는데도 이상하게 그 이 인대운의 어떤 기본 속성을 잘 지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 그런 것이 어디에서 출발부터 우리가 잘 고민해 보면 말이 맞네잖아요. 말이 맞네. 그죠? 이렇게 연속적인 어떤 기운의 변화를 우리가 구간을 지었고, 그 안에서 뭐냐면 우리가 하나로 이걸 단위화해서 썼기 때문에. 예. 그죠? 1에서 2면은 그죠? 요 사이를 전부 똑같다고 그냥 우리가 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근데 2에 가까운 숫자하고 1에 가까운 거하고 사실은 갭 차이가 상당히 크다 이 말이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분이 이제 전제를 할 필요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 고숨의 연도라고 하는 게 이런 거예요. 자, 이 바람개비가 있는데, 바람개비가 이렇게 있는데, 우리에게 주어진 거는 이제 우리가 태어날 때, 태어날 때에 부여되어 있는 그 사람의 어떤 고유의 어떤 에너지 코드. 그러니까 전체 운행상, 아, 이 지점에서 이 사람이 태어났다. 이게 그 사람의 어떤 우리가 그 휴대폰 그 고유 주파수처럼, 그죠? 그 사람에게 부여되는 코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때 잎이 넓은, 그죠? 잎이 넓은 바람개비로 태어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잎이 이렇게 아주 작은 걸 또 태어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죠? 그 다음에 완전히 막 이렇게, 아주 그 솔가지 붙은 듯이 장가지로 된 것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요 어떤 자기한테 부여된 에너지 코드 따라서 바람이 불어도 한참 불어야, 그죠? 한참 불어야 바뀌는 게 그죠? 바람개비가 돈다.